예초기 안전수칙은 결코 힘들거나 어려운 게 아닙니다. 하지만 지키지 않으면 그 대가는 참혹하고도 끔찍하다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예초기 안전작업을 위하여 조경과구들장의 생초보를 위한 예초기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 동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초기 안전하게 시동 잘 거는 방법. 예초기 주위 삼 미터 이내에 사람과 물건을 다 없도록 만든 다음에 왼손으로 작업대를 잡는데 요쯤 잡아가지고 여기는 떨어지고 끝이 들릴 수 있게 이 프레임을 발로 밟고 오른손으로 시동 핸들을 잡고 힘차게 시동이 걸리면 탁 탁 틀어가지고 오른쪽으로 돌면서 오른쪽으로 돌면서 그 다음에 손을 바꿔지고 예초기를 만지게 되면은 시동 걸면서부터 안전사고에 심각하게 노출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안면 보호대가 없으면요 사고가 많이 납니다. 이런 데는 뭐 이 상처가 나면은 그냥 마데카솔 발라보면 끝났잖아요. 그런데 눈에 띄더라뿐만 영구장애가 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다른 것보다가 첫 번째가 안면 보호대를 완전히 턱까지 닿이도록 내려 쓰는 겁니다. 완전히 턱까지 닿이도록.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예초기 생초보, 귀농 귀촌하면은 예초기를 누구나 쓰게 되는데요. 그 예초기 생초보를 위해서 조경과구들장이 나섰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처음부터 끝까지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예초기 작업 누구나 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매년 수많은 사고가 발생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오늘의 이야기는 예초기 사용 전 알아야 될 사항과 예초기 사용 중에 지켜야 될 안전수칙, 그리고 예초기 사용 후에 안전하게 보관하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예초기 사용 전의 안전수칙입니다. 시청자님들, 예초기 작업은 단순해 보일 수 있지만 사실 매우 위험한 작업입니다. 예초기를 안전하게 그리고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초기가 뭐냐? 그걸 아는 게 중요하거든요. 예초기의 기본 구조와 간단한 작동 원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초기는 여기가 연료 탱크입니다. 그리고 뼈대를 가지고 프레임이라 합니다. 프레임, 그 다음에 등받이, 어깨끈, 시동 핸들 레버. 작동 중에는 이렇게 밑으로 가게 열어두고 평소에는 이렇게 옆으로 완전히 구십 도 잠가줘야 되는 연료 코크입니다. 그리고 초크레버, 평상시에는 이렇게 작업을 하고 시동도 걸고 다 열어놓고 하면 됩니다. 그런데 겨울에 냉간시나 또는 기름이 떨어져서 시동이 안 걸릴 때만 잠시 올려가 시동을 걸고 시동이 걸리면 다시 내려놓는 요 초크레버.
요게 클러치 하우징, 그리고 flexible shaft가 여기서 여기까지. 그 다음에 요건 손잡이, 요거는 조속 레바, 요거는 엔진 정지, 시동 정지, 시동 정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건 고리 모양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루프 손잡이, 그리고 요거는 작업대, 그리고 안전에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요거는 안전 카바, 이름이 안전 카바잖아요. 요게 기아뭉치입니다. 그리고 줄통과 칼날입니다. 작동 원리는 카브레타에서 약 십사 대 일 정도 공기와 연료가 혼합되면서 연소실로 들어가면은 연소실에서 피스톤이 올라오면서 압축을 시키고 그 순간 점화 플러그가 불꽃을 빡 하고 튀겨주면서 폭발을 하게 되면은 그 폭발력에 의해 가지고 피스톤이 밑으로 내려가면서 크랑크축을 돌려 가지고 그 크랑크축이 클러치 하우징으로 통해 가지고 flexible shaft를 통해서 작업대를 거쳐서 기아뭉치를 거쳐서 꺾어줌으로써 칼날이 회전하면서 예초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초기를 점검할 때는요, 제일 첫째 칼날의 상태, 휘지 않고 뭉툭하지 않은 것, 그리고 볼트하고 요 앞에 있는 너트나 이런 것들이 풀림 상태가 어떤지, 그리고 기름 새는 데를 확인해야 됩니다. 기름이 새게 되면 화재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기름 새는 거는 확실하게 점검해야 된다. 정지를 넣었을 때 엔진이 정상적으로 정지를 하느냐, 오래 노후된 것들은 이 flexible shaft를 따라서 악셀레이터 케이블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이면 악셀레이터가 붕 올라갔다 붕 떨어졌다 붕 올라갔다 붕 떨어졌다 하면은 정말 위험하기 때문에 확실하게 점검을 해야 된다. 안전사고는 안전수칙을 지킬 때 방어가 가능하다. 이렇게 정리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초기 작업 전에 반드시 확인해야 될, 점검해야 될 점검사항, 개인 보호장구입니다. 첫째가 안면 보호구입니다. 어떻게 하냐면 완전히 턱선에 대일 정도로 내려줘야 됩니다. 그래야 여기 탁 맞고 튀가지고 눈으로 가지 않습니다. 대충 이래가 하면은 탁 맞고 튀가지고 바로 눈으로 갑니다. 확실하게 이렇게. 이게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가능하면은 보안경을 써주는 게 좋습니다. 보안경을 쓰고 하면 좋은데 저는 보안경을 못 씁니다. 왜 못 쓰냐면은 땀이 나기 때문에 희덕스그레해지고 앞이 안 보입니다. 그러면 오히려 사고 위험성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안면 보호구를 턱선까지 완전히 내려가지고 사용한다. 그래야 쓰리 쿠션으로 돌아가지고 눈을 찌르는 것을 방어할 수가 있다. 그리고 이제 귀마개를 쓰라 그러는데요. 저는 귀마개를 착용하는 걸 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귀마개를 착용하게 되면은 상대가 일하는데 이쪽도 일하고 안 그러면 주위에서 오는 위험을 작업자가 감지할 수가 없어요. 위험에 대해서 둔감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내가 스스로 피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수가 있어요. 그럼 더 큰 사고를 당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예초기 할 때는 귀마개를 안 하는 게 안전사고를 줄일 수 있는 길이다. 단지 너무 오랫동안 작업을 하면은 가는 기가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좀 주의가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장갑. 이 안전장갑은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실제 현장에서 작업하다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바닥에서 까만 게 뭐가 확 올라오더라고요. 보니까 땅벌인데 말벌입니다. 이게 수십 마리가 순간적으로 탁 튀어올라오는데 제가 피한다고 움칫 물렀는데 딴 데는 방어가 되니까 못 들어오고 손등에 목장갑을 쪘는데 목장갑을 탁 잡더니 한 방 두 방 쏘는 거 탁 틀었는데 장갑을 꽉 붙들고 있어가지고 안 나요. 그래가지고 두 방 더 쏘이고 손으로 잡아가 꽉 눌리가 틀었습니다. 그래갖고 한 마리한테 다섯 방을 쏘 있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속이 메시껍고 어질어질하고 해가지고 병원에 가지고 닌게로 처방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정말 이거는 위험하니까 뱀보다 더 위험한 게 벌이다. 그래서 반드시 착용을 해라. 그리고 반드시 아무리 더워도 위에는 두꺼운 외투, 밑에도 반드시 두꺼운 바지, 그 다음에 안전한 필수품입니다. 반드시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수사항이다. 안전은 개인 보호구 착용에서 시작한다. 그리고 작업 전에 작업장을 휙 둘러보고 속에 뭐가 있는지 확인해 가지고 위험한 잔물, 철사 같은 거, 그리고 깨질 수 있는 물건들, 튈 수 있는 것들, 돌 이런 것들을 제거하고 작업하는 게 원칙이다. 그리고 벌이 있는지, 벌들은요 보초가 있어요. 주위에 있는 모래를 한 줌 떠다가 휙 뿌려보면은 확 올라옵니다. 이거를 확인하고 나서 작업을 해야 된다. 그리고 경사진 곳을 작업할 때는요, 안전화 밑에 스파이크가 박힌 이머팔을 신는다든가 아니면은 아이엔을 착용해 가지고 미끄럼을 방지하는 게 좋다. 그리고 빨리빨리가 아니라 한 템포 쉬가더라도 안전을 확실하게 확인한 다음에 작업을 시작하는 게 좋겠다. 자, 지금부터는 올바른 예초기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작업자는 기계를 알아야 기계를 컨트롤할 수 있고, 기계가 컨트롤돼야 안전하게 많은 일을 효율적으로 힘 덜 들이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정상적인 예초 작업을 했을 때 사십오 분에서 오십 분을 작업하면은 연료탱크 안에 있던 기름이 바닥이 납니다. 그러면은 십 분 동안 내가 쉬면서 손보고 기름 넣고 다시 작업을 하게 되는 겁니다. 힘차게 어깨끈을 툭툭 털어서 살짝 회전하면서 손을 오른손으로 바꿔 잡고 왼손으로 작업대를 잡고 알피엠을 왼손으로 루프 핸들을 잡고 오른손으로 작업대 손잡이를 잡고 바로 쓰는 건 바로 몸을 상체를 십오 도 숙인 상태에서 바로 쓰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초보자들은 알피엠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그래 약하게 놓고 이렇게 몸하고 작업대를 거의 붙인 상태에서 몸으로 이렇게 휘저으면서 작업을 하면은 가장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예초기가 몸에 익어갈 때쯤 되면은 점점 속도를 높이면서 작업대를 총검술하듯이 휘둘러 가면서 풀이 막 우거졌을 때는 이래 잘라놔보면 작업 진도가 안 나갑니다. 예초기로 쳐냈는 게 앞에 잡물들이 많으면 작업대로 총검수라시 헤집어 가지고 찝어서 던지가 옆으로 밀치기도 하고 하면서 작업을 하고 계속 뽀사가면서 알피엠을 조절해 가면서 작업자가 엔진 알피엠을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숙달돼야 됩니다. 몸에 익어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작업 환경에 맞게 안전성을 확보하면서 작업량도 충분하면서 힘도 덜 들이고 그리고 품질도 높일 수 있는 작업 방법, 베테랑이 되어가는 길이다. 이렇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예초기 작업 중에는 칼날은 항상 아래로 향해야 됩니다. 예초기 이래 이래 들고 하면 큰일 납니다. 그렇지만 자기가 안전을 확보할 수 있는 확신이 있었을 때는요, 어차피 위에가 털어줘야 돼요. 안 털어주면 작업이 안 됩니다. 그리고 돌발 상황에 대비해 가지고 움직일 준비가 돼 있어야 되고요. 사람이든 차가 십오 미터 이내에 접근하게 되면 작업을 중지하고 그 사람이나 차가 지나가고 안전이 확보됐다고 생각됐을 때 다시 작업을 시작해야 된다. 한 손으로 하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 마리기만 말이 두 마리입니다. 말이 두 마리가 이 앞에 달려가지고 움직이면서 일을 한다고 할 때 순간적으로 핀트가 맞으면 픽 날아갑니다. 반드시 양손으로 루프 핸들을 단단히 잡고 오른손 핸들도 단단히 잡고 작업해 줘야 된다. 그래야 돌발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게 된다. 제가 실제로 현장에서 있었던 사고인데요. 오 미터 간격으로 작업을 시키놨더니 어느 순간에 아 그런 비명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래 휙 돌아보니까 두 명이 붙어 있더라고요. 이래 경사진 곳이었는데 위에서 작업하던 사람의 칼날에 돌이 맞으면서 파편이 발생했는데 위에 일하던 사람이 반팔티를 입고 토시를 끼는데 요 사이가 작업 중에 벌어졌나 봅니다. 여기에 탁 맞아가지고 찢어져 가지고 상처가 났더라고요. 그리고 또 예초기 작업 중에 불 나는 걸 봤어요. 두 가지입니다. 한 개는 한여름이었는데 예초기가 열받으면서 거기서 기름이 살살 새는데 그게 인화가 돼가지고 불이 붙어가지고 화재가 났고요. 또 하나는 남쪽 지방에 있는데 아주 보드라운 솔새들이 있습니다. 요것들이 아주 잔디보다 더 보드라 가지고 약간의 열에도 불이 나는데요. 이 예초기 칼날에 돌이 맞아가지고 튀면서 부싯돌 같은 데 맞았겠죠. 튀면서 실제로 불이 났다고 거제도에서 벌초를 하시던 시청자님께서 저한테 직접 제보를 주셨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이 작업자의 건강과 동료의 생명을 보장하는 길이다, 이렇게 정리해드리면서 오늘의 얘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끝.